자기야, 자기 언제 끝나? 일곱 시? 그럼 여덟 시엔 집에 오겠네? 어? 아니, 그냥 자기 언제 끝나나 해서. 약속했어? 그건 아니야? 어, 나는 오늘 약속있어. 음, 못 만나. 힝, 보고 싶을 거야. 내일 봐야지 뭐. 알겠어. 퇴근 잘하고. 음, 힘내서 마무리해요. 빠잉. 내가 기다리는 건 모르겠지? 아, 왜 이렇게 집이 더러워? 아, 그 페트병은 여러 개를 쌓아놨어. 빈병 보소. 아, 어디서부터 청소해야 되는 거야? 아, 진짜. 뭐야? 재활용 제때제때 좀 하지. 아이고, 어, 정말. 이러니까 내가 안 해줄 수가 없다니까. 아, 숨어있다가 깜짝 놀래켜줄까? 옷장 안에 들어가 있을까? 아, 뭐야? 여기도 쓰레기가 있어? 아, 좁아. 이런 모르겠지? 아, 음, 오빠 냄새. 아, 자기 냄새 맡으니까 잠 온다. 잠깐 눈만 좀 감고 있을까? 아, 뭐야. 아, 오빠 왔나 보네.
귀여워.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거 봐. 아, 조금만 이따 깜짝 놀래켜줘야겠다. 뭘 보는 거야? 어, 저 뭐야? 미쳤나봐. 아, 왜 여자 두 명이 남자 혼자 있는 저런 걸 보는 거야? 아, 쓰레기. 뭐야? 손 지금 어딨어? 어, 책상 왜 이렇게 흔들려? 아, 어떡하지? 지금, 아, 뭐야? 저런 쓰레기 같은 걸 보고 있는 거야. 전화기. 아, 어, 어, 아, 음. 아니, 오빠 깜짝 놀래켜주려고 몰래 집에 와서 청소하고 잠깐 잠들었는데, 근데 자기야, 자기 왜 팬티 내리고 있어? 미안. 내, 나 때문에 보다 말았지? 아, 어떡하지? 아니, 보려고 한 건 아닌데 딱 그때 잠이 깨가지고. 자, 자기야, 팬티는 좀 올리면 안 될까? 아, 바지도 거기 너무, 바지도 좀 입을까? 아니, <laughs> 미안해. 자기 다 안 끝났는데 내가 갑자기 카톡이 와가지고 마무리 못했지. 아, 어떡하지? 나 그냥 갈게. 미안해, 갈게. 아, 괜찮다고? 아니야, 괜찮아. 아니, 뭐 볼 수도 있지. 아니야. 우- 우리 오빠들도 다 보더라. 그래. 그냥 우리 그럼 같이 볼까? 아니, 뭐, 나는 괜찮은데? 아니, 본 적은 없는데 아까 소, 소리 들으니까 세 명인 것 같던데. 아니야, 나는 괜, 어, 오, 오빠 좋아하는 거 나도 같이 좋아할 수 있지.
아니, 아, 미안해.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지? 아, 너무, 아, 자기 진짜 쓰레기. 아, 뭘 보고 있는 거야. 솔직하게 얘기해달라고? 아니, 난 그냥 야구 동영상이라고 하면 그냥 에로물 정도인 줄 알았는데 저렇게 다 나오는 건지는 몰랐어. 근데 자기 저거 자막도 없던데 무슨 뜻인지는 알고 보는 거야? 자기 일본어 잘하는 줄 난 몰랐는데? 어? 그래? 그렇구나. 아, 아, 몰라. 뭘 해도 지금 너무 어색하니까 그냥 넘어가자. 자기 그래서 자꾸 나한테 안 해본 자세 해보자고 자꾸 그랬던 거야? 어, 알겠어. 옆에 앉을게. 자, 켜봐. 마음의 준비 다 됐어. <laughs> 아, 자기랑 내가 이런 거를 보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. 불 끄고 봐요? 음, 부끄러워. 더워. 자기야, 나 너무 더워. 아, 이걸로라도 좀. 어, 저게 뭐야? <laughs> 저게 가능해? 뭐? 네가 제일 좋아하는 자세라고? 야, 아, 쓰레기. 좀 맞아야 돼. 어디 갔어? 좀 때려줘야겠어. 어, 나로는 만족이 안 됐어. 집에 오자마자 밥도 안 먹고 야구 동영상을 보냐? 이제 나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음, 저런 영상 속 여자로 만족이 되겠어? 내가 여기 있는데?
이제 안 그럴 거지? <laughs> 몰라. 뭘 안 그러냐? 뭐 안 볼 거야? 뻥치지 마. 내친 김에 우리 한번 까보자. 자기 외장하드 좀 열어보자. 뭐 얼마큼 있는지 좀 보자. 아주 국가별로 모아놨구만. 아주 그냥 무슨 올림픽이야? 무슨 전 세계 다 모였네? 그래서 최애가 뭔데? 자기 최애를 알아야 내가 뭐 해주든지 말든지 보고 결정할 거야. 일단 우리 먼저? 알았어. 안아줘. 우리 자기도 남자였네. 아주 건강해. 뭐 그럼 건강하다고 아주 뭐라고 하냐? 응. 자기야, 하고 싶으면 나한테 얘기해. 음, 보는 건 좀 그래. 몰래 보는 것도 좀 그런데 쿨하게 그냥 남자들이 다 그렇지 뭐 괜찮아 이러고 싶은데 모르겠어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자들이 예쁜 것 같아. 왜 이렇게 아이돌같이 생겼어? 일본에서는 진짜 아이돌 활동도 하고 일반 연예인이랑 똑같다고? 알 수가 없다. 아, 몰라. 예쁘게 생겨가지고 괜히 질투나잖아. 응, 응. 나 봐. 나 보라고. 누가 더 예뻐? 아, <laughs> 바로 내가 예쁘다고 하면 거짓말 같잖아. 알겠어. 이해해볼게. 그래도 너무 기빨리게 자주 보지 마. 아, 진짜. 몰라. 나 자기 오는 시간에 맞춰서 치킨 시켰단 말이야. 치킨 먹고 놀자. 야동 자기여도 사랑해. <laughs> 양은 없었어? 아, 그럼 사랑하는데 사랑한다고 하지. 재수없다고 하냐? 사랑해.